이 시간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도 3월 넷째 주일 갈보리 교회 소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갈보리 성도님들이 40일 예수님과의 행복한 동행을 묵상하시며 은혜 가운데 사순절 영적 순례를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개인의 묵상뿐 아니라 속회별 나눔과 영성훈련 영상을 통해 훈련의 시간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회에서는 4, 5, 6 구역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부터 3주간 새가족 교육을 시작합니다. 새가족분들은 2부 예배 후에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새가족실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실은 친교실 안에 따로 마련된 방입니다. 새가족 교육은 갈보리 교회에 대한 소개, 속회와 임원 소개, 그리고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수요 예배 시간에는 또다시 주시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에도 다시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사랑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땅의 약속에 대하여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임원회와 특별구역회가 오후 1시 15분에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임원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사역부 모임을 시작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시니어 모임을 4월 24일 주일에 시작하고자 준비 중에 있사오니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예배 후 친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커피와 빵이 준비되었으니 모든 성도님들은 교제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모든 성도님들이 모이기에 힘쓰는 새 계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기간이 중반을 넘어섰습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특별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 끝은 부활로 이어져 있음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믿음의 생활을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갈보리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